안녕하세요. 오늘은 도트포링이 새로 들어와서 구경시켜 드릴 겸 포링탑을 가볼 거예요. 도트포링 커엽죠? 한 판에만 있는 몹이래요. 귀여워서 3개씩 만들었어요. 한 6개씩 만들까 또 생각하고 있어요. 여긴 중급이니까 대강 가도 다 잡히고 그냥 파티를 소개시켜 보고 싶은 마음에 <laughs> 찍고 있어요. 안 돼. 아니, 왜 이렇게 짧아? 이 파티 노노각 치면 진짜 셉니다. 완전 세요. 물론 7콤을 했을 때 얘기긴 한데 아무튼 셉니다. 7콤 했으면 좀 더 셌을 텐데 아깝다. 아니, 이게 7콤이 안 나오네. 괜찮습니다. 사실 이것 때문에 찍은 게 아니고 오늘 이거 들어왔잖아요. 새 던전 여긴가? 아, 그냥 수라구나. 이거 들어왔죠, 이거. <laughs> 마랑의 지배자. 이거를 깨기는 깼는데 클리어했죠? 깨기는 깼는데 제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려서 마왕을 딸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아니, 이게 왜 1시간이나 걸렸냐 진짜. 어이가 없죠? 11층인가? 흑저씨만 안 나왔어도 조금 더 빨리 깨는 건데, 8시 2분에 깬 거라 잘 모르겠네요. 될지 안 될지. 안 될 것 같긴 한데. 근데 오늘 일판 정보 보니까 이 다음에 올 우라슈기장을 1시간인가? 그거 내로 깨면은 마왕, 칭호 다 준다고 해서 사실 <laughs> 의미 있나 싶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아무튼 어떻게 됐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짧게 영상 찍어봤어요. 도전하신 분들 있으시다면 마왕 칭호 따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저는 모르겠어요. 네, 그러면 영상 마칠게요. 안녕.